내일 것 미리 보는 매일송 8월 20일 목요일이지만 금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. 예루살렘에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살이 썩는다, 혀가 입속에서 썩는다 라는 재앙입니다. 예루살렘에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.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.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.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